천국 복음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시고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다 데려온 예수님께 다 고쳐주셨어요. 이게 천국 복음의 내용이에요. 무엇이냐면 복음을 설명할 때 복음의 세 가지 차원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첫째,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었다는 거예요. 그 복음의 내용이 천국에 관한 것이었다. 두 번째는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사실, 사건적인, 객관적인 사건에 의한 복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 그 객관적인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던 그 복음이 이제 그 복음이 내게도 복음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돼야 되잖아요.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객관적인 사실이 우리의 삶의 주관적인 삶으로 역사하는 것. 나의 예수님, 나의 하나님으로 역사하는 것. 이 믿음의 결부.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가르치는 이 세 가지 차원. 복음이 복음 되려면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성령을 받아서 깨달아져야 회개하고 이 복음이 복음 되는 거예요. 아, 정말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구나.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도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아, 부활하셨다고 하니까 부활하셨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여러분, King of Kings 영화 봐도 어, 예수님이 그런 분이셨구나 알 수 있어요. 그거 아는 거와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 삶이 변화되어서 회개하는 건 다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신 이유가 있어요. 단순하지만 정확합니다. 사망이 역사하는 이 세상 나라는 영원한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한 천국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자 하셨고 이것이 복이라는 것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천국이 어떠한 모습인지 천국의 현재성을 드러내셨어요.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면 많은 병든 자들이 있었죠. 그 병의, 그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은 결국 죄예요. 그 당시에 질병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지금처럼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질병이 찾아오면 죽겠구나 했어요. 그 예수님은 질병 걸린 자들을 치유하셨던 목적의 그 근본적인 죄사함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게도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고 말씀하셨죠. 죄를 가지고 역사하는 그 악한 영들을 내어 쫓아주셨다는 거예요. 결국 무엇이냐면 이 천국 복음을 이야기할 때, 복음을 이야기할 때 죄의 문제를 반드시 예수님 다루셨어요. 그 복음이 말하는 것은 죄를 다루지 않으면 설명이 되지 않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시작이 죄였기 때문에 죄가 사함받아야 천국이 임하는 거였어요. 죄가 사함받아야 사망이 더 이상 사망이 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무엇이에요? 멸망하지 않는 거예요. 모두는 다 멸망하는데 멸망하지 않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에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것을 현재 이 세상의 나라라는 이 한계 속에서 유한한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예수님은 천국의 현재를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죄가 다스리는 삶이 아닌 정의와 사랑이 다스리는 나라는 어떤 것인지를 친히 보여주기를 원하셨어요. 왜냐? 예수님이 복음이셨기 때문에.